보자.
기억이
개명은 아마 요거 오늘 수업하고 시간이 좀 남을 거예요. 오늘은
오,
조기 퇴근?
조기 퇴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우리가 조기 퇴근?
어허.
오늘 첫날이라 시간이 좀 남을 거예요. 그래서 그 오늘 다음 시간에 해와야 될 문제를 먼저 푸시던지 암기 먼저 하는 게 사실 문제 푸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암기를 오늘 조금을 하고, 하고 가겠습니다.
음,
첫날이니까. 그죠?
네.
자, 오가 봅시다. 오가. 자, Welcome to Student Science Show. 어, 학생 과학쇼에 오신 것을 환영한대요. 아, 아, 아. 자, we'll be discussing an important topic. Discuss에 밑줄 쳐주시고요. 얘는 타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뭐 about 같은 전치사가 안 붙는다는 거예요. 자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타동사니까 바로 목적어를 취한다라는 거죠. 체크해 두시고. Keystone species. 어, 중요한 토픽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해볼 건데요. 그 토픽이 뭐냐면 동격 처리해 주시죠. Keystone species. 어, 핵심 종이래요. 이거 여러분들 핵심 종에 대한 설명인데 작년에는 뭘로 나왔냐면 표. 표가 이제 나왔어요. 표. 표로 이제 정리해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서술할 줄도 알아요. 그러니까 내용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아직 진도 안 나갔지? 너는?
네.
네.
오늘 첫날이라.
네.
오늘 뭐 했냐?
영어가 들지도 않았습니다.
자습했어요.
자습했어?
네.
예.
잠깐만.
역사가 있네.
하, 봅시다. And our special guest is an expert on ecosystems and the environment, Doctor Walters. Welcome. 아, 그리고 우리 게스트는 전문가래요. on에 동그라미. 어디에 대한 전문가냐면 ecosystems, 생태계와 환경 전문가래요. 누구? 닥터 월터래요. 월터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It's my pleasure to be here. 이 자리에 오게 돼서 기쁩니다. Doctor Walters, let's get right to the point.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What exactly is a keystone species? 핵심 종이 정확하게 뭡니까? Well, it's one species that has a huge effect on the ecosystem where it lives. 핵심 종이라는 건요, 그러니까 it이 가리키는 게 위에 있는 keystone species가 되겠죠. it의 동그라미에서 위에 있는 어, keystone species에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했어? 응, 가져와. 그거 하면 끝이야? 너는? 너 오늘 클리닉 안 하는 거라 그랬지?
네, 클리닉은 토요일.
클리닉은 내일. 내일 몇 시였죠?
내일 저 일곱 시 반인데 더 일찍 올 수 있어요.
일곱 시 반. 더 일찍 올 수 있으면 더 일찍 오고. 준서는 그 가면 좀 넓게 앉으시고.
근데 저 그 뒷부분 좀 못 외워가지고
왜 이렇게 많이 틀렸어?
S랑 또 헷갈려가지고.
어, 교과서 이렇게 많이 틀리면 안 되는데. 너는 클리닉 때 오셔가지고 이거 다시 외워와, 알겠지? 너 이거 한번 다시 봐야 돼. 알았어? 어.
가는.
음. 내일 이거 다시 외워와. 알았어?
네.
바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점, 본론, 포인트가 뭐 그 정도 뜻이 되겠죠. Uh, what exactly is keystone species? 핵심종이 정확히 뭡니까? Well, it's one species that has a huge effect on the ecosystem where it lives. That부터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species에 연결시켜 주시면 그 핵심종이라는 것은 어, species에 밑줄 쳐주시고요. 얘는요, s가 붙어 있잖아요. 근데 단수 형태랑 복수 형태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하나일 때도 species, 두 개일 때도 species, 백 개일 때도 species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one species that has a huge effect on. 이거 우리 했었죠? Have an effect on. 했니 안 했니?
했어요.
한참 많이 했죠, 그죠?
네.
그지?
네.
그 중에서도 effect라는 명사에 대한 상환이를 안 했나? 했어 안 했어? 어, 조심히 가. 했어 안 했어? 음, 알려줄게. 자, 나머지도 다시 한번 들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이 되게 되고요. 그죠? 이 대신에 올 수 있는 거 뭐? influence 하나 더 있었죠? 뭡니까? I로 시작하는 했다며 이씨.
아, 임팩트.
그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그죠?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뜻은 무슨 뜻이야? A가 B에
예.
영향을 끼치다.
영향을 끼치 영향을 미치다 뭐 이런 뜻이죠.
영향을 주
근데 어떤 영향이라 그랬죠?
좋은 거.
<laughs> A가 B에 영향을 미치는데 어떤 영향이라 그랬죠?
감정.
긍정적인 영향이다 손.
네.
방금 좋은 거라며. 긍정적인 영향이다 손.
모르지.
부정적인 영향이다 손.
몇 뒤가 오는 거에 따라서 다른 거지.
이거 bluffing이야.
난 긍정적이지. 이게 오는 거에 둘 다.
뭐였어?
알 수 없어요.
그래, 알 수 없다가 정답이라 그랬죠, 그죠?
맞습니다.
그냥 영향이야. 근데 얘는 지금 형용사기, 이 명사기 때문에 뭐가 수식할 수 있어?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형용사가 색깔을 입혀주는 거야. 아무런 색깔이 없어요. 형용사 여기서 뭐 huge effect면 뭐 큰 영향, 그지? little effect면 뭐야?
작은 영향.
아니,
거의 거의 없는.
그냥 little effect면 뭐야?
아.
영향이 거의 없는 거죠, 그죠? 또 뭐 bad effect, good effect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형용사로 명사를 수식해줘서 꾸며줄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이러한 형태고 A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 A가 어떻게 한다? affect죠. 이때는 스펠링이 다릅니다. on B, 그죠? 또 어떻게 표현도 할 수 있다 그랬어? influence죠. 미안해요. affect on이 아닙니다. affect B, influence B. 그 다음에 impact 같은 경우에는 얘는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랬죠.
네.
그죠? 얘는 얘네는 뭐예요? 품사가
동사.
동사죠. 동사니까 누가 꾸며줄 수 있어요?
부사사.
어, 부사가 꾸며줄 수 있는 거야. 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수식을 받을 수가 있는 거야. 그렇게 색깔을 입혀주는 거라고 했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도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랬어? 이게 이 명사 형태니까 A가 B에게 영향을 준다가 아닌 어떻게? A가 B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럼 얘네들 그대로 갖다가 여기 앞에다가 쓰면 되겠죠. a나 아니면 the 같은 거 이렇게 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effect, influence 아니면 impact. 자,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은 A가 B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표기하기 위해서는 우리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 뭘 쓰면 돼요? 관계대명사를 갖다가 쓰면 돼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A가 B에 미친 영향이니까 얘가 어디로 간 거예요? 선행사 자리로 땡겨서 나간 거죠. 그럼 그대로 나머지 쓰면 되는 거 아니야? A have on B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관계대명사 쓰고 나서. 괜찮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다음에 또 어떻게도 쓸 수 있어요? The impact of A on B 이렇게도 쓸 수가 있는 거야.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 무슨 뜻이라고? A가 B에 미치는 영향이라고도 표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적어놔, 빨리. 다 적었어? 확인한다 지금. 네, 방금 한 것도 적었어? 진짜로? 방금 한 것도? of 저것도 적었어?
네.
단어 왜 이렇게 빨리 적었어요?
어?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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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성, 네, 준서는
저는 오 분 뒤에.
오 분 뒤에.
됐죠? 그래서 어디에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는데 where부터 끝까지 각괄호로 묶, 아, 괄호로 묶어서, 미안해. 괄호로 묶어서 ecosystem에다가 연결시켜 주시면 그 핵심종이 사는 생태계 이렇게 되겠죠. 그죠? 에 큰 영향을 미치는 하나의 종이 바로 핵심종이 되겠습니다. 그죠? 다시 뭐라고? 핵심종이 뭐라고?
자신이 사는 생태계에 큰 영향을 끼치는 하나의 종.
그렇지. 자기가 사는 생태계에 영향이 엄청 크게 미치는, 그죠? 그 종을, 하나의 종을 갖다가 우리가 생태계의 핵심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What do you mean? 무슨 말인가요, 그게? Well, have you ever noticed the keystone on a stone arch? 음, 너 그, 아, 뭐야, 돌로 된 stone arch에서 arch에서 뭐를 keystone을 한번 보신 적이 있니? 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건물이 이렇게 있어. 건물이 있어. 근데 여기에서 얘, 얘를 지탱을 하기 위해서 요 하나의 돌을 만약에 뺐다? 얘를 이렇게 뺐다? 그러면 온 이 집이 싹 다 무너지는 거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 그래요? 주춧돌이라 그러거든요. 그지? 들어봤죠? 그 주춧돌, 완전히 이 중심이 되는 돌 하나, 그걸 갖다가 우리가 조- 주춧돌이라 그러는데 얘를 갖다가 우리가 생태계라고 표현을 했을 때 생태계라고 표현했을 때 요 하나의 종, 이게 없으면은 전체 생태계가 다 무너지는, 그지? 그 종을 갖다가 우리가 keystone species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빗대어서 표현한 거예요. 그 주춧돌에다가 중심이 되는. It's only one stone of many. 많은 돌들 중에 단 하나의 돌이기는 합니다만 but without it, 그거 없이는, 그 돌 없이는 the whole arch would fall. 모든 그 아치가 다 어떻게 된대요? 무너져 버린대요. The keystone makes the whole arch stay strong even though 의 동그라미 it's only one small stone. Keystone이 makes the whole arch stay strong. 전체 그 아치를 갖다가 어떻게 만든대요? make의 동그라미 몇 형식으로 쓰인 거죠? 오형식으로 쓰인 거죠. 그죠? 어, 사역동사로 쓰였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stay가 지금 동사 원형으로 나와 있네요. Stay strong. 견고하게 유지되도록 한다고요? Even though 뭐 함에도 불구하고, 그게 그냥 단 하나의 돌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It's the same in an ecosystem. 그리고 그거는 뭐에 어디에서도, 생태계에서도 마찬가지랍니다. An animal might not be the biggest in size or number, but without it, the ecosystem would collapse. 그 동물, 하나의 동물이 might not be the biggest, 가장 큰 거는 아닙니다. 어디에 있어서? in의 동그라미. 뭐에 있어서? 그 크기와 그 숫자에 있어서 가장 큰 동물은 아닙니다. 뭐 다 했어?
기다리고 있는 거야? 채점도 한 거야?
아, 진짜 안 했는데.
채점을 해야죠. 뒤에 각이 있잖아요.
아, 그렇군요. 아, 그래요?
그죠?
네.
그 크기와 숫자에 있어서 가장 큰 놈은 아닙니다만 but without it, 걔가 없으면 the ecosystem would collapse. 그 생태계 자체가 어떻게 돼버린대요? collapse, 무너져 버린대요. 붕괴하다라는 뜻이죠. 무너지다, 붕괴하다. Oh, you mean that? 대답해서 끊어주시면 너 that절을 의미하는 거구나. Sometimes one stone or one species can be especially important. 하나의 돌 또는 하나의 종이 굉장히 특별히 더 중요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말이군요. 라는 얘기가 되겠죠. Exactly. 확실합니다. 그렇습니다. Is this a, a new term? 새로운 용어인가요? term이 여러분 여러 가지 뜻이 있죠. 당연히 기간이란 뜻도 있고요. 그죠? 또 무슨 뜻도 있죠? term이?
간격.
그러니까 간격, 기간, 그죠? 또 무슨 뜻도 있죠?
아, 시험?
시험이 어, 시험이라기보다는 어, 학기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semester이랑 동의어이기도 합니다. First semester 하면은 일 학기, second semester 하면은 이 학기라는 뜻이 되겠죠. 그죠? 또 어, 여기 나오는 것처럼 용어란 뜻이 있습니다.
용어.
용어.
음.
Doctor Walters가 이제 actually the term keystone species was first used by Doctor Robert Payne, a zoology professor in nineteen sixty-nine. 그 용어 keystone species는요 was first used, 처음으로 사용이 됐는데 누구에 의해서 사용이 됐습니까? 로버트 페인에 의해서. 누군데 걔가? 동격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동물학 교수인 닥터 로버트 페인에 의해서 처음으로 사용이 되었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He examined food chains on Tabu, uh, Tatoosh Island in the U S state of Washington. 그는 examined, 연구를 했대요. 먹이 사슬이 되겠죠. Food chains. 어디에? 어, 타투시 섬의 먹이 사슬에 대해서 어디에 있는? 미국의 워싱턴 주에 있는. He observed that diversity decreased during periods when the number of predators decreased. 그는 관찰했습니다. 대답해서 끊어주시면 that절을 관찰했습니다가 되겠죠. Diversity, 다양성이 decreased, 줄어들었다. During에 동그라미. Periods, 어떤 기간 동안에? When부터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periods에 연결시켜 주시면 관계 부사로 꾸며주고 있는 거죠. 앞에 있는 선행사 periods를. 어떤 기간 동안에 그 숫자가, 뭐의 숫자가?
포식자의 숫자가 줄어드는 기간 동안에 생물의 다양성도 줄어든다라는 것을 관찰을 했다라는 겁니다. 포식자가 줄어들면 생물 다양성이 줄어든대요. 음. In other words, 다시 말하면요. When fewer predators hunted the, in the system, there were fewer other living things in the ecosystem too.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언제 when에 동그라미 해주시면 더 적은 포식자들이 그 시스템 안에서 사냥을 하면 그러면 더 적은 숫자의 다른 생물들이 그 생태계에 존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포식자가 있다라는 게 나쁘다는 거야, 나쁘지 않다라는 거야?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꼭 필요한 일이라는 거죠. 그죠? 어. Did he focus on one particular species? 그가 한 가지 특정 종에다가 초점을 맞춘 겁니까? 라고 했을 때 yes, he saw that 대답해서 끊어주시면요. 그가 발견한 거죠. 뭐를? that절을요. Purple sea stars. 어, 보라색 불가사리들이 were very important. 굉장히 중요했다. 왜? Because에 동그라미 해주시면 they hunt mussels on Tatoosh Island. 이 홍합이라는 놈들을 갖다가 타수, 타투시 섬에 있는 홍합을 잡아먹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놈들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When the sea stars were removed. 근데 그 자주색 불가사리들이 어떻게 됐을 때? 제거가 되었을 때 the number of mussels increased greatly. 그 홍합의 개체수가 크게 증가하게 돼 버린 거죠. When the st- uh, sea stars were present, however, the ecosystem where they lived remained properly balanced. 근데 그 자주색 불가사리들이 어떻게 했을 때? 존재했을 때는 하지만 어떻게 됐대요? 그 생태계 where they lived 괄호로 묶어서 ecosystem에 연결시켜 주시면 그들이 사는 그 생태계가 properly 적절하게 균형이 잡힌 채로 유지가 되었던 거죠. 뭔 얘기인지 알겠어? 음. Many species could live well together. 많은 종들이 함께 살 수가 있었대요. This is why 자, this is why는 this is is why라고 되어 있는데 당연히 오타겠죠, 그죠? 밑줄 쳐주시고 is 하나 지워주세요. This is why 얘는 우리 어떻게 읽으면 돼요? 그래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뭐뭐한 이유입니다. 라는 게 결론적으로는 그래서 뭐뭐한 겁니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죠, 그죠? He called purple sea stars a keystone species. 그래서 자주색 불가사리들을 그가 뭐라고 불렀대요? Keystone species라고 불렀대요. Call에다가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얘는 오형식으로 쓰인 겁니다. 오형식으로 쓰였기 때문에 목적어. 목적어 어딨니? Purple sea stars까지를 밑줄 쳐서 목적어 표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a keystone species는 밑줄 쳐서 목적격 보어라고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어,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라고 부르다라는 표현의 숙어라고 해주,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So, a keystone animal eats other animals, right? 그러니까 핵심 동물이 다른 동물들을 먹는 거군요. 그렇죠? 라고 물어본 거죠. Yes, but not always. 예, 하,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잠깐만. Not just meat-eating animals, but also not not just 동그라미, but also 동그라미 해주시고 not only A, but also B 구문이죠. Only 대신에 just가 쓰인 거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단어.
틀린 거 오답도 정리한 거예요? 오답이 정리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예. 있습니다.
어?
있습니다.
안 돼 있는 거지.
네.
어, 오답을 정리를 하셔야죠.
아, 그럼 서술형도 싹 다.
어. 안 그러면은 너가 나중에 똑같은 문제 만나면 또 틀려. 근데 너 교과서에서 틀리면 너무 억울하지 않겠니? 그지?
아까 맛있어. 맛있어.
자, meat eating animals. 얘는 지금 형용사처럼 쓰인 거죠. meat eating 밑줄 쳐주시고요. 고기를 먹는, 그 육식이 되겠죠. 육식의. 육식 동물들뿐만 아니라 plant eating, 얘는 채식이 되겠죠. 채식종들도 can be a keystone species. 뭐가 될 수가 있대요? 핵심종이 될 수가 있대요. Elephants, for instance, play this role in the Serengeti Plains of Tanzania. 탄자니아의 세렝게티 초원에서 코끼리가 play this role 이래요. 이 역할을 합니다. Play a role 하면 어떤 어떤 역할을 하다라는 뜻이죠. 그죠? 근데 이 역할을 누가 한대? 이 역할이 뭔데요? This role에 밑줄 쳐주시고 위에 있는 keystone species에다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코끼리가 핵심종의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Elephants eat small trees and on the plains. 그 코끼리는 어, 평야에 있는, 초원에 있는 작은 나무들을 먹는답니다. Because they are able to knock over the trees and pull the roots out. Elephants prevent the trees from uh, growing big and taking over the area. 뭐 하기 때문에 because에 동그라미 해주시면 they, 즉 코끼리들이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knock over 무슨 뜻이야? 쓰러뜨리다라는 뜻이죠. 나무를 쓰러뜨리고 그리고 뭐 할 수 있어? Pull out, 뽑아버리는 거죠. 뭘 뽑아버리는 거예요? 뿌리를 뽑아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끊어주시면 되겠죠. 코끼리들은 prevent 동그라미 from 동그라미 해주시면 이거는 우리 여러 번 했었죠.
불러봐. 한 최소 여덟 개는 부를 수가 있어야 돼요. 뭐?
Stop.
Prevent.
아.
Stop.
Forbid.
오,
Pro 아니 ban.
Prevent.
Ban.
음.
Deny.
어. 다섯 개인데?
Guard.
가드는 없어.
아이
Protect.
아니야.
응?
막
Restrict.
응?
응?
막
오, 막 ban. 금지하다.
프레이즈가 비슷한데.
아, 이거
Bar도 있고 얘랑 세트 inhibit도 있고
Inhibit.
아, 아.
bar도 있고 하나 더.
빠졌네.
아, 제발.
아, 제일 간단한 거 있잖아.
제일 간단한 거.
원래 이거 이거 할 때 pre 그래 그 제일 간단한 거.
Keep.
오, 오.
오,
그죠? 하나 더.
어?
Discourage도 알아두면 좋겠죠. Encourage 반대말.
알고 있습니다.
Pro, 목적어. 유한서 저 새끼는 <laughs> 물에 빠뜨려 놓으면 입만 동동 떠다닐 거야. 무슨 뜻이야? 목적어가
뭐뭐
뭐뭐 하는 것을
뭐하는
뭐뭐 하는 것을 막다라는 뜻이죠.
하는 것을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라는 뜻이죠. 뭘로 나와도 알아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이런 거 가지고 빈칸 문제로 낼 수도 당연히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prevent로 나왔지만 예를 들어서 D로 시작하는 영어 한 단어로 쓰시오 하면은 하나밖에 없죠. 그렇죠? 어, 그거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growing 밑줄 and에 세모, 세모 해주시고 taking에 밑줄 쳐주시면 그렇게 병렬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뭐야, 나무가 뭐 하지 못하게 커다랗게 자라는 것. 그리고 뭐 take, take over이 뭐야? 장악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죠? 그 지역을 장악하는 것을 막아주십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본문이 사까지밖에 없는데 벌써 이까지 나갔거든요.
오.
좋지 않아. 너무 빨라 지금. 오늘 오까지 육까 육가도 해버릴까?
네?
니네 못 외울까?
아, 이제 외울 게 더 많았어.
외우는 거 하나 빼.
잠깐 쉬었다 보자 그러면.
오?
예.
오?
아니, 한 번에 나가?
아, 아, 너무 좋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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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떠들 너무 떠들.